금액이 상당히 저렴해요. 요 금액 같은 경우는 일억이 되지 않는 금액입니다. 일억 미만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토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토지 금액으로 주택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옆에서 개가 짖고 있으니까 일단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가 이제 가운데 마당인데요. 이렇게 안채하고 중간에 이렇게 마당이 있죠. 이 마당에 문 닫고 있으면 밖에서는 보이지 않아요. 이렇게 집들로, 그러니까 요 바깥에 이쪽도 가려져 있고 그 옆쪽도 이렇게 가려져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시크릿하죠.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